아기돼지 삼형제.
엄마 돼지가 시골에 살고 있다. 엄마 돼지에게는 아기 돼지 삼형제가 있다. 그들은 가난하지만 행복하다.
얘들아, 우리 일하자.
첫째 돼지는 게으르다. 엄마, 나는 좀 더 자고 싶어요. 둘째 돼지 역시 게으르다. 엄마, 나는 지금 바빠요. 셋째 돼지는 부지런하다.
네, 엄마. 함께 가요.
어느 날 엄마 돼지가 아기 돼지들에게 말한다.
얘들아, 세상 밖으로 나가거라. 너희들 자신의 집을 짓고 살아라.
엄마, 두려워요.
염려하지 마라. 최선을 다해라.
네, 알았어요.
게으름 피우지 마라. 열심히 일해라.
첫째 돼지는 짚을 발견한다.
그래, 나는 짚으로 집을 지을 거야. 짚으로 집을 짓는 것은 너무 쉬워.
첫째 돼지는 금방 집을 짓는다.
이제 낮잠 잘 시간이다.
둘째 돼지는 나무를 발견한다. 나는 나무로 집을 지을 거야. 둘째 돼지는 집을 쉽게 짓는다. 이제 간식 먹을 시간이다. 셋째 돼지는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
어떻게 해야 튼튼한 집을 지을 수 있을까? 그래, 나는 벽돌로 집을 지을 거야.
벽돌집을 짓는 것은 어렵다. 그러나 튼튼하다. 막내 돼지야, 우리 같이 놀자.
미안해. 아직 집을 다 짓지 못했어.
막내 돼지는 열심히 일한다.
좋아, 우리 집은 튼튼해 보인다.
늑대가 첫째 돼지 집으로 온다. 오, 맛있는 돼지. 늑대가 문을 노크한다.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나 좀 들여보내줄래? 안 돼! 저리 가! 그럼 내가 너의 집을 날려주마. 늑대가 휴, 휴 하고 분다. 늑대가 집을 날려버린다. 도와줘! 나 좀 살려줘! 첫째 돼지는 도망간다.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나 좀 들여보내줄래? 안 돼! 너는 들어올 수 없어! 네 집도 날려주마. 휴.
안 돼. 너는 우리 집을 날릴 수 없어. 그럼 내가 집을 무너뜨릴 테다. 늑대가 집을 무너뜨린다. 도망가자. 살려줘. 서라. 기다려라.
서둘러. 여기는 안전해.
문 열어. 너희들을 저녁으로 먹겠다.
절대 안 돼. 그렇게 할 수 없어.
좋아. 내 집도 날려주마. 늑대는 힘을 다해 분다. 휴, 휴.
우리 집은 매우 튼튼해.
그럼 내가 내 집을 부셔버릴 거다. 늑대는 벽돌집을 무너뜨릴 수가 없다. 늑대는 꾀를 생각해낸다. 아기 돼지들아, 내가 맛있는 사과나무를 알아. 우리 사과 따러 가지 않을래?
좋아, 어디니?
저기 언덕 아래.
언제?
내일 아침 7시. 다음 날 아침 6시. 아기 돼지 3마리는 사과를 따러 간다. 늑대가 아침 7시에 온다. 아기 돼지들아, 너희들 준비됐니?
우리는 벌써 사과나무에 갔다 왔어. 우리는 사과를 돼지처럼 많이 먹었어.
늑대는 화를 꾹 참는다. 우리 시장에 가지 않을래?
좋아, 몇 시에?
3시. 아기 돼지들은 2시에 시장에 간다. 아기 돼지들은 버터통을 산다. 아기 돼지들은 늑대가 오는 것을 발견한다.
버터통 안에 숨자. 늑대를 향해 통을 굴리자.
늑대가 놀라서 달아난다. 늑대가 아기 돼지 집에 온다. 나 어제 깜짝 놀랐어.
미안해, 놀라게 해서. 바로 우리였어.
뭐라고? 기다려라, 맛있는 돼지들. 늑대가 굴뚝을 발견한다. 그래, 굴뚝으로 들어가자. 큰일 났다. 늑대가 지붕에 있다.
걱정하지 마. 불을 피우자.
늑대가 지붕에서 굴뚝을 타고 내려온다. 그러나 늑대는 불 속에 빠진다. 야, 뜨거워. 살려줘!
늑대야, 우리 함께 놀자.
늑대는 있는 힘을 다해 달아난다. 그리고 늑대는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는다. 우리도 튼튼한 집을 짓자. 우리 열심히 일하자. 아기 돼지 삼형제는 행복하게 산다.